안녕하세요. 백여사 흑고집입니다. 지난번에 시청 직원이 와가지고 여기 이제 하수관로 검사 저기 촬영을 해가지고 했는데 아마 뭐 보수할 게 있어야 되나 봐요. 근데 참 신박합니다. 요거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가서 팽창시키면은 그 벽에 하수관로 벽에 착 붙어가지고 부서진 걸 막아주는 일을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시청 관계자분들이 또 그 이제 받아가지고 하시는 분들이 열심히 일하고 계십니다.
산다는 것이 이런 거지, 이게 바로 행복인 거야.
네, 이렇게 감아가지고 안에 가서 이거 뭐 에어 넣는 건가요? 어떻게? 아, 에어로다가 이게 봉투를 딱 팽창을 시키면은 벽을, 아이고, 아이고, 네, 그 하수관로 그 벽에 동그랗게 쫙 감싸면서 터진 부분을 꽉 잡아주고 메꿔주는 역할을 합니다. 예. 아, 사람들 참 똑똑합니다. 예. 우리나라가 아니라 누구든지 이거 누가 개발을 했는지 진짜 완전 신박합니다. 예. 이제 이게 일종의 로봇이죠. 가가지고 지가 굴러가는. 저거 안에 그 모니터 촬영해도 돼요?
네.
아, 예. 죄송합니다. 뒤에 조심하세요. 네.
자, 전진.
네. 이게 지금 하수관로를 보고 있는 겁니다. 안에. 예, 안으로 들어가고 있죠. 목표 지점을 찾아가 가지고, 아, 저기 위에,
전진. 그만 당겨봐. 여기가 깨진 게 이렇게 있어요.
아, 예.
스톱.
요렇게 깨지면 토사 들어오고 뭐 싱크홀까지는 아니지만 여러 가지 안 좋은 영향이 있겠죠.
좀만 더.
저기.
살짝 쳐봐. 스톱. 다시 밀게. 살짝.
아, 됐습니다. 저기 화면 오른쪽에 구멍 조그맣게 있죠.
더.
여기요? 예.
스톱.
자, 이제 신박한 장면을 보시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재밌게 사시는데? 저 이거 유튜브에.
이제 에어를 연결을 하고요. 오, 오, 오. 네. 불어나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이거 하수관에 나 사람이 어떻게 들어가서 이거를 하냐고 그랬더니 이런 방법이 있다고 말씀을 해주시네요.
괜찮아, 후진. 후진?
네, 됐습니다.
네, 아까 놓는 그 이제 장비를 빼야 돼 가지고 그 본드를 여기다가 놓고서는 실에 놓고 다 굳었는지 확인을, 시간을 기다리면서 확인을 하고 이제 그 틀을 빼내는 작업을 하는 겁니다.
모두 그대로인데
아, 여기 이음새가 깨져 가지고 거기 보수공사한 거야. 그거 지금 영상으로 내가 찍어서 올리려고.
어디 갔다가?
그 이음새가 있는데 이렇게 깨지면은 그러다 흙도 들어오고 나무 뿌리도 들어오고 그럴 거 아니야. 야, 근데 신박하더라. 이거 수리하는 거 보니까.
이거 수리한다고 여기서?
수리 끝난 거. 이제 틀만 빼내면 되는 거야.
어떻게 된다니?
아, 이 사람들 머리가 좋아요. 이거 하는 사람들. 네, 아까 집어넣은 그 틀인데, 에어 빼고서는, 네, 이렇게 빼냈습니다. 이걸로 하수구 파열돼 가지고 일어날 문제를 사전에 방지하고 모든 작업을 마쳤습니다. 아, 일하시고 또 이제 일이 제대로 됐나를 확인해 보려고 카메라를 넣고 있어요. 네, 자, 이제 우리 로보트가 이제 땅속으로 들어갑니다. 네. 네, 잘 붙어 있죠? 아, 최고입니다. 우리나라 기술력이. 안에 혹시 더 있나 하고 검사하시는 것 같아요.
돼요.
네, 조사 완료됐습니다. 하루 종일 일하시고 와서 수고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나 혼자 걸어간다. 외로운.